야, 야, 경자년에 경자는 한번 찾아야 되지 않겠냐? 경자야?
하나님.
애슐리 쿠폰 드리려고 했어요. 했어요. 아, 아주 밀접한 관계시네요.
빨가벗고 만나는 사이. 저는 경자예요.
어머! 진짜요?
엄마 이름이 뭐야? 경자년이지, 경자년이지. 경자년?
I'm looking for the 경자. 이찌니와산 경제 셰츠르 경자! 안녕. 안녕. 경자니? 경자야? 아는 경자 없어? 아는 경자 없어?
하나님.
하나. 하나님 뭐야? 경자니? 경, 경자처럼 생긴 것 같은데.
내 이름 꽁지.
꽁지. 꽁지 안녕. 초등학생처럼 보이는 아이들이 있거든. 안녕 얘들아. 형은 개그맨 이정규라고 해. 안녕. 반가워. 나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잠깐 나와도 괜찮겠니?
네, 괜찮아요.
어 그래. 너 이름이 뭐야?
전민규.
어 민규야. 형은 이름 뭐라고? 어. 정규. 어 난 누구라고? 그래 너 이름 뭐야?
저 구현우.
형 이름 뭐라고? 형 이름 뭐라고?
정, 정민규?
저, 전민규 예고. 올해가 무슨 연도인 줄 아니?
경자년이요.
어 경자년. 그렇지. 주변에 경자라는 분 있으셔?
아니요.
너는? 음. 핸드폰에 이름 같은 거 안 줘줬니?
네.
그래? 앞으로 이제 경자라고 해. 너희는 지금 몇 학년이니?
이제 육 학년 올라.
진짜 오래 살았네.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는 나이잖아.
그건 아니에요.
뭘 못하는?
담배 못 펴요.
담배로. 담배.
수유 못 마셔. 수유 못 마셔.
어 그래. 공부도 중요하지만 건강해야 했으면 좋겠어. 간다 화이팅 한번 해줘.
이정규 간다 화이팅.
안녕. 아, 경자를 찾아야 돼. 경자를 찾아야 돼. 저희 여기 또 다정해 보이는 커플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네, 잠깐 나와도 괜찮나요? 네. 거의 메텔인데 거의 메텔.
고삼 마치고 황유빈이요.
고삼 되는 모선우라고.
와, 연상연하 커플. 주변에 그 경자님이라는 이름 가지고 계신 분 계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제가 선물 드리려고 했거든요. 네, 애슐리 쿠폰 드리려고 했어요. 했어요. 네. 어떻게 주변에 아무도 없어? 한 명이라도 기억해봐.
정자는 있는, 정자는 있는.
정자? 이거 살짝 노린 거야, 정자?
아, 아니요. 할머니 성함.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쉽네요. 이정규가 간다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이정규가 간다
화이팅! 갑니다. 네. 아우, 신발도 이쁘다. 아유, 해줄 법한 분들이 계셔. 안녕하세요. 네, 개그맨 이정규라고 합니다. 어? 예, 그 제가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엄청 바빠.
아, 여쭤보기만 할게요. 경자년이잖아요.
네, 경자년.
네, 그래서 혹시 주변에 경자라는 분 계세요?
엄청 바빠.
아! 경자. 경자님 찾기가 정말 쉽지 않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 저희가 올해가 경자년이잖아요. 그래서 경자라는 분을 찾고 있거든요. 혹시 경자라는 분 알고 계신 분 계신가요?
있지.
어, 있으세요?
응.
아, 진짜요?
응.
어떻게, 예, 저는 개그맨 이정규라고 합니다.
글쎄 본 것도 같고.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누님 성함 경자님이랑 관계는 어떻게?
김애숙. 수영장의 언니.
어머, 어머, 어머.
빨가벗고 만나는 사이. 빨가벗고 만나는 사이.
아주 밀접한 관계시네요. 선물을 또 그냥 드리긴 연락처가 있는지 한번 전화번호.
전화번호 있지? 무슨 선물인데? 너 뻥 아니야?
아, 이게 또 아유, 진짜 진짜 완전 좋은 선물. 진짜 바로 그냥 일일이에 전화하시면 되는. 오!
내 친구가 있고, 어머 내 친구도 있다 경자.
네. 어.
이거는 또 경자 언니고.
그 얼마나 만나세요?
어유 오 일 만나지.
오 일이나 만나세요?
오늘도 만나고 왔지.
어, 오늘도 만나세요? 내일도 만나시고.
그렇.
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우리 경자 언니 식사하시라고 애슐리 상품권 두 장 드리겠습니다.
어머나. 어, 어머나 어머나.
두 장 드리겠습니다.
진짜.
예.
어유 진짜 이거?
그럼요. 한번 열어보세요. 그죠?
얘라도 봐, 일 인 무료. 어머나 어머나.
네, 그럼 지금 너무 좋으세요?
너무 좋다. 대박인데? 응. 그 언니 단연 거주면 안 되네. 연자 언니인데.
연자 언니 들어오세요. 연자 언니 들어오세요. 아주 패션이. 아유, 일로 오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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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 아이. 연자 언니, 연자 언니. 어.
내게로 달려와요.
아, 잠깐만. 드릴 건, 드릴 건. 연자 누님 노래하시는 누님이구나. 김연자 누님 아니야? 아모르 파티 아니야?
젊게 뽑는 게 있어. 뭐가 술술 잘 풀린다더니 진짜 그러네.
이야. <laughs> 화이팅!
이정규가 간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대박 나세요.
네. 이야, 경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자년이잖아요. 경자 씨를 찾고 왜 이렇게 웃으세요? 제가 그렇게 웃기게 웃기게 생겼죠, 제가. 안녕하세요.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김명옥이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자예요.
어머! 진짜요? 저 무, 무슨 경자예요?
장경자.
장경자! 찾았다! 잠깐, 확인을 확인. 어, 지금 확인. 어머. 잠, 잠시만요. 찾았습니다! 네.
경자 이름 들어가는 거 케이크 준다 그래서 가니까 벌써 다 나갔대.
네. 경자들이 다 가지고 가신 거예요? 저희는 찾아가서 경자님에게 선물 드립니다. 자, 여기 이정규가 간다 보이시죠? 애슐리 상품권입니다. 두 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근데 경자 누님이 또 눈썹 문신 또 너무 잘 되셨네. 아, 영구 문신이에요? 반영구예요?
삼 년은 됐죠.
아, 삼, 어, 그럼 영구네, 영구야. 경자년을 이렇게 살겠.
원래 우리 아들 결혼하고 좀 편할 것 같아요.
올해 나는 혹 하나를 떼는 날이다.
네.
사회 받으러 갈게요. 그럼 싼 가격에. <laughs> 예, 보시면서 이정규가 간다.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이정규가 간다.
화이팅! 경자 누나! 두 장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개그맨 이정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되게 잘생기셨네요. 저 되게 잘생기셨네요.
저 인기 많죠? 예. 어, 경자 씨를 찾고 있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옥진이요.
옥진이요?
네.
친구들 중에 경자라고 있나요?
저희 엄마가 경자예요.
너! 너! 진짜요?
네.
그래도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핸드폰 전화 연결 혹시 가능할까요? 죄송하지만 엄마 성함이 어떻게 되는지.
네, 엄마한테 한번.
어. 시크맘이에요. 시크맘이.
엄마가 어, 엄마.
여보세요. 응.
엄마 이름이 뭐야?
엄마 이름 왜 모르노?
아니, 엄마 이름이 뭐야?
정경자지.
아, 정경, <laughs> 경전이.
경자년이지.
안녕하세요, 어머니. 개그맨 이정규라고 합니다.
네네네.
경자님을 찾아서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어머님 성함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전경자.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자, 선물 받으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수고하십시오. 네네.
두 장 남았습니다.
뭐 주신 거예요?
내용물이 뭔지 한번 확인을 해.
저 두구두구두구두구 딴따단.
예.
어, 어. 저희 동네 애슐리가 없는데 시내를 나가서 애슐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향이 어디신 거예요?
어, 시골에 살아요, 시골.
아, 울산역 옆에 통도사역 그 옆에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어, 네, 통도사요, 통도.
절에 사세요?
절 마을.
말 중간에 죄송하지만 옥진이란 이름 구슬옥에 참진.
네. 구슬옥의 참진.
아, 진짜 구슬이 되라.
네. 네네.
근데 진짜 구슬이신 것 같아요. 예.
얼굴형이요?
아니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계속, 계속 가시는 거예요? 지금 한 바퀴를 돌았어요, 지금 저희가요.
제가 잘생긴 사람 잘 못.
아, 그러세요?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마지막으로 이정규가 간다 화이팅하고 마칠게요. 이정규가 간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자를 찾습니다. 아, 기분 좋으시고 또 훈훈했고 좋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를 통해서 아이디어를 얻고 또 그 많이 이렇게 참고해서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특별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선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정규가 간다. 다음 시간에 꼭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정규가 간다. 까우! 까. 수고하셨습니다.